안녕하세요. 지긋한 마우스입니다. 여러분들은 워썬더를 어떤 경로가 되었던 간에 관심이 생겨서 직접 해보려고 하실 겁니다. 저는 그런 여러분들이 이 워썬더에 쉽게 입문하실 수 있도록 워썬더 입문서를 준비해보았습니다. 이번 입문서 영상은 다부작으로 업로드될 예정이며 뉴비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설명만 하는 영상이 길면 힘들지 않을까 싶어서 최대한 영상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자, 그럼 저 느그마와 함께 시작해볼까요? 우선 워썬더의 권장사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워썬더의 최적화는 나름 괜찮은 수준이기에 요즘 컴퓨터에서는 웬만해서 돌아갈 테니 우린 구십오 기가 이상의 용량만 준비하면 됩니다. 사십육 기가 정도로도 돌아가지만 전차와 비행기를 보려고 하는 게임인데 텍스처 정도는 좋은 텍스처를 위해 구십오 기가 정도를 확보 후 다운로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자신의 컴퓨터가 영 좋지 않다면 십육에서 사십삼 기가만 준비하셔도 됩니다. 워썬더는 스팀 썬더와 가이진 썬더가 있습니다. 어차피 서버는 똑같아서 어떤 썬더로 시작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 그냥 스팀으로 하셔도 된다는 뜻이죠. 우선 스팀 썬더는 간단하게 스팀 들어가서 다운하고 켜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가이진 계정을 연동할 것이기에 처음부터 가이진으로 계정을 생성할 겁니다. 구글에 검색하여 첫 번째 링크로 들어가신 후 한국어로 바꿔줍니다. 피씨에서 지금 플레이를 눌러주고 이메일과 인게임에서 사용할 닉네임, 비밀번호와 코드를 입력한 후 동의에 체크해줍니다. 그 다음 원하는 보너스 하나를 체크 후 계정을 생성! 그러면 워썬더 클라이언트가 자동으로 다운로드 되며 이메일로 가셔서 계정 인증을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가입과 설치가 거의 끝난 겁니다. 설치 파일은 확인과 다음만 누르면 되니 다 하겠죠? 워썬더 클라이언트에서는 시작 전 해상도 설정과 그래픽 설정이 가능하며 런처 설정으로 다운로드 관련한 설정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쓸 기능은 여기 클라이언트 설정입니다. 최소 클라이언트는 말 그대로 플레이만 가능한 수준의 클라이언트이며 전체 클라이언트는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아래 울트라 클라이언트는 포케이 텍스처로 하여금 전차와 항공기를 더욱 예쁘게 볼 수 있는 클라이언트입니다. 사양이 낮지만 무리해서 하시는 분들은 최소 클라이언트를, 게임만 하실 분들은 전체 클라이언트를, 미적인 부분도 챙기실 분들은 울트라 에이치큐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운로드가 끝나고 드디어 게임을 실행하게 됩니다. 게임을 시작하게 되면 로그인을 하게 되며 영어로 된 영어 약관을 모두 읽으시고 동의하시면 됩니다. 워썬더에는 공군, 육군, 대양해군, 연안해군이 존재하며 미그 이십구 같은 전투기를 찾아오셨다면 공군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엠 원 에이 투 에이브람스, 레오파르트 투 에이 식스, 떼팔공 부금 등을 찾아오셨다면 육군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샤른호르스트, 후소 등 거대한 전함을 원한다면 대양 해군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연안 해군은 썬더에서는 미국, 독일, 소련, 영국, 일본, 중국, 이탈리아, 프랑스, 스웨덴 총 아홉 개국이 존재하며 이 중 미국, 독일, 소련은 메이저급, 영국, 스웨덴은 준메이저급, 나머지 일본, 중국, 이탈리아, 프랑스는 마이너급입니다. 메이저 국가는 트리 구성이 튼튼하고 유저층이 몰려있는 국가이며 그로 인해 고증 오류나 밸런스 문제가 빠르게 고쳐지는 편입니다. 준 메이저는 트리 구성이 튼튼하지만 적은 유저층이 모여있고 보통 가이진이 밀어주거나 유저들이 어거지로 올려놓은 게 특징이며 마이너는 트리 구성도 부실하고 유저층도 적은 국가들입니다. 유저층이 적다 보니 고증 문제도 잘 고쳐지지 않으며 컨텐츠 추가도 미미한 편입니다. 해당 마이너 국가가 좋으셔서 시작한 게 아니라면 메이저나 최소 준 메이저급을 시작 국가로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참고사항으로는 이천이십삼 년 에이펙스 프레데터 기준 강세는 지상군 기준 소련과 미국 그리고 스웨덴이며 공중전 기준은 미국입니다. 물론 이건 참고하라는 것으로 본인이 원하는 국가를 가시면 됩니다. 국가를 선택한다고 해당 국가로 고정되는 것도 아니며 얼마든지 중간에 국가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심각하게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워썬더를 시작하는 법을 알아보았습니다. 튜토리얼부터는 내용이 길어지기 때문에 제이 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넘어가시려면 오른쪽 위 카드를 참고해주세요. 그럼 여기까지 느긋한 마우스였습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편에 만나요. 안녕!